에이 존나 잘하는데?
아니 아니 아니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별로 안 좋아.
어, 왜, 왜 그래 왜 그래.
뭐야, 뭔 소리야?
에? 뭔 소리지 이거?
빨리 시작하고 싶어요.
어디서 메이 있나 메이 있나 보네. 메이 기다려줘요. 아니 뭔 소리야 이거?
진짜 진짜 때립니다.
병신이 한 명 있네?
공격 시작까지
윈스턴이에요, 윈스턴.
아 윈스턴 너무 많이 했어. 질렸어 이제.
윈, 윈스턴 이제 성대모사 질렸어.
이제 네, 라인 하려고 이제.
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합니다.
다 부셔 다 부셔.
괜히 그런 새끼 있었어요?
아 아니 한조 성대모사하고 상대 한조공 쓰는 거 말하고.
Let's go.
아, 아나 장인이에요.
어, 라인 바, 라인 화염강타 쓰네?
저 류재영보다 잘해요.
Okie dokie.
자리야 먹지. 일단 자리야랑 라인이랑. 오 나이스.
가자.
아우 아깝다.
자리야가 존나 열받긴 하네.
메이님 뒤져요?
뭐 라인 뭐야 쟤.
할 수 있죠? 바로 들어가요. 방벽 다 없어.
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
아나컷 아나컷.
자리야 개피.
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.
필인데?
라인 컷.
라인 개피. 리퍼 필.
아 이거 한타 좀 늦게
아나 힐 좀.
아
해야 돼. 한타 늦게 해야 돼. 얘네 또 같이
왜요?
왜 왜 왜 우리가 우리가 이겨.
한다고.
아니 그래도
아니 같이 해요 얘네.
자리야 필.
이십, 이십 초만 좀 살살해요.
그러다 져요.
이십 초만.
십 초만 살살.
같이 한다고.
그러다 진다고요.
실패는
아 죽지 마. 얘네, 얘네
자리야 필.
어머니라.
죽이지 마.
죽이지 말래.
루시우 필.
생각인데.
루시우 필.
<laughs> 죽이지 말래. 아 블리자드 빨리.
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.
아 죽이지
안 돼! 같이 한다고!
같이 한다고.
같이 한다고!
십 초 십 초 십 초.
아, 맞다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야, 십 초, 기도해.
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.
기도해, 기도해, 십 초 기도해.
아야
아 이겨도 난.
오 나이스.
기도해, 씨발.
아 이 다찌모
야 좀.
아이, 아,
때문에 한타.
아 안돼.
아
아
아! 아!
죽이지 말라고. 아.
<laughs> 일 초 남았는데 진짜 사람도 아니다 진짜.
말했잖아, 진짜.
와. 아.
아, 너무 빨리 밀었어.
아 죽이지 말랄 때 죽이지 말았어야 돼요.
아,
<laughs>
아, 괜히 죽였어.
아 이런 진짜.
각 수류탄을 던지면 이제 애들이 맞아요.
맞아요?
아무도 안 맞, 아, 아무도 안 맞았어요.
어이?
잡아.
<laughs> 아 다 찝어간다 이거 이거.
뭐야, 뭐야, 뭐야.
안돼.
아 이 새끼 또 찌고 가는 거야.
천천히 해 천천히.
근데 싸우지 마. 루시우
나 좀만 천천히 해야 돼.
우리 루시우 죽어. 우리 루시우 죽어.
아 힐 좀 줘요.
우리 루시우 조용히.
왼쪽 리퍼.
아니 우리 루시우 다 죽어요.
겐지게?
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.
아,
루시우 딸피.
아 얘네 또 살살 이거 무서워.
아.
아!
아 봐봐.
아! 아! 씨! 아 미치겠네 진짜. 누가 했어 또.
아.
아. 아.
아, 진짜 못 해먹겠네, 진짜.
진짜 못해 먹겠네 진짜. 아. 아.